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기 충장공 어재연 장군 할아버지의 사 대 손 되는 어재선입니다. 아, 여기 충장사에서 지금 그 가을 제향을 지내고 있는데, 봄, 가을로 매년 삼월 십육일, 음력이죠. 예, 삼월 십육일하고 구월 십육일에 충장사에서는 이제 제향을 지내고 있습니다. 이, 이 충장사는 어, 신미양요 때 전몰하신, 순국하신 이제 그 제자 연자 어재연 장군 할아버지와 그리고 그 같이 저희 그 순국하신 저희 그 아우든 되시는 제자 순자 할아버지, 그리고 군관 네 분 같이 그 본당에 모셔져 있고요. 그 아래쪽에 자간사당에는 그 당시 같이 그 전몰하신 조선군 사십구 인하고 그 임지팽 할아버지, 한 할아버지 비서관격으로 그 내내 저기 할아버지를 보좌하시던, 어, 그런 그분하고 이렇게 해서 모셔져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봄, 가을로, 어, 이렇게 제향을 지내고 있는데, 저희 충장사 사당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창건되었어요. 그래서 올해가 이제 사십오 년째인데, 음, 봄, 가을로 사십오 년 반씩 거의 다 됐죠. 그래서 저희 지금까지 한 번도 끊이지 않고 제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